요즘 계속 그 역사책을 보면서 과연 삼국과 발해와 고려의 그 영토가 어떠했는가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는데, 조선상고사를 보면서 백제가 대륙에 있었다라는 기록들이 있어서 이렇게 유튜브를 또 만들게 됐습니다. 이 책의 302페이지를 보면 미수 허목은 싸움을 좋아하는 나라로 백제만한 나라가 없다고 했고, 안정복은 세 나라 가운데 백제가 전쟁을 좋아한다고 일컫는다고 했다. 이렇게 싸움을 잘하는 나라인 백제가 고구려와 동맹을 맺은 것도 연개소문이 왜정을 하게 된 근거의 하나였다. 최치원은 고구려와 백제가 강성할 때는 강한 군사가 100만 정도라 북으로 유계, 제노 등지를 소란하게 했고 남으로는 오월을 침략했다고 했는데, 이것은 연개소문이 백제와 합작한 결과를 말한 것이다. 여기서 이제 조금 주목할 만한 게, 밑으로는 오월을 침략했다라고 한다면 오월은 뭐 양자강 근방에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백제가 한반도 안에 한정되게 존재했던 게 아니라 대륙에 존재했다라고 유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백제가 굉장히 싸움을 잘했고 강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걸로 볼 때 대륙에 있었다는 걸 또 추정할 수 있는 거고요. 고구려 장수왕 때 장수왕이 위에 어떤 이간질을 해서 위가 백제를 침공한 일이 있습니다. 그때 백제왕은 동성왕이었는데 그 당시 그 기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제의 위 침입 격퇴와 해외 식민지 획득. 동성대왕 이후 백제가 다시 강해짐. 백제는 신위례성이 무너져 외우가 심한 가운데 내란 또한 잦아서 문주왕은 웅진 천도 후 4년 만에 반란을 일으킨 신하 해구에게 죽었다. 문주왕의 맏아들 임근왕은 14세로 즉위했다. 이듬해 좌평, 진남, 덕솔, 진로 등과 모의하여 해구를 죽인 임금이었지만 3년 만에 죽었다. 그해 동성대왕이 즉위했다.
왕의 이름은 마모대였다. 왕이 즉위 때 나이가 얼마였던 것은 기록되지 않았으나 임금의 사촌 나훈이 14살 남짓이었다. 천성이 성숙하고 활 쏘는 재주가 있어 고구려와 위를 물리쳐 국난을 평정했다. 그 다음 문장이 되게 중요한데, 그뿐 아니라 바다를 건너 중국의 지금 산동, 절강 등지를 점령하고 일본을 쳐서 속국으로 만들었다. 그러니까 절강성의 위치가 어디냐? 바로 샹하이 바로 밑에 부분입니다. 산동이 어디냐? 산동반도. 그 위로 쭉쭉 올라가서 그 중국 쪽에 있는 툭 튀어나온 그 반도 있죠? 그게 산동반도죠. 그러니까 산동과 절강 부분이 다 백제 영토였다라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문장도 중요한데, 그 밖에도 전공이 많았는데 삼국사기에는 다만 그때 천재인 한두 번의 홍수와 가뭄과 왕의 사냥한 일만을 기록했을 뿐 나머지는 뺐다. 삼국사기에서 중요한 사건들을 뺐다는 거죠. 이는 신라 말기 문사들이 삭제한 것일 것이다. 이제 다음에 그의 약사를 말하기로 한다. 삼국사기의 동성왕에 대한 기록들, 중요한 기록들이 빠져 있다는 겁니다. 장수왕의 음모와 위병의 침입. 이때 중국은 황하 남북으로 갈려 위와 제나라로 분립했다. 위는 곧 선비족 탁발씨, 모용씨 연을 대신하여 일어난 나라였다. 장수왕은 남쪽 네 나라 동맹으로 백제를 정복할 수 없으므로 수완을 부려 제상국이 백제를 격파하게 했다. 그래서 외교적으로 얘기를 해서 백제에 좋은 것들이 있다고 말함으로써 위나라 임금이 백제를 치게 만들었다. 위병의 두 차례 패배, 중국 대륙에 있는 나라들로 조선에 침입한 자가 허다하지만 그 군사수가 10만에 이른 것은 탁발씨 위가 처음이었고, 이런 큰 적을 격퇴한 이는 백제 동성왕이 처음이었다. 여러 역사 자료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기원 490년 위가 두 번이나 보병과 기병 수십만을 내어 백제를 침노했다는 것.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위가 보병과 기병을 냈다고 했는데 배를 타고 건너왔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이걸 좀 주목해야 되고요.
동성왕이 첫 번째에 이러저러한 장군들을 보내 위병을 맞아 싸워 격파한 것. 동성왕이 두 번째는 이러저러한 사람들을 내보내어 위병을 맞아 수만 명을 죽였던 것. 동성왕이 이 두 번의 싸움에서 승리를 얻고 여러 나라에 과시한 것. 동성왕이 여러 대 이래로 쇄전하신 백제의 부흥을 이루었다는 것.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가 주목할 만한데, 동성왕의 해외 경락과 중도의 돌아감을 보면 조선 역대로 바다를 건너 영토를 둔 것은 오직 백제 근구수왕과 동성왕 두 시대뿐이다. 요 문장이죠. 여기 보면 바다를 건너 영토를 둔 것, 바다를 건너 영토를 두었다는 거죠. 누가? 백제왕이. 그래서 근구수왕과 동성왕 시대에 그 황해를 건너 영토를 두었다고 지금 기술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동성왕 때는 근구수왕 때보다 더욱 영토가 넓었다. 구당서 백제전을 보면 서로 바다를 건너 월주에 이르고 북으로 바다를 건너 고구려에 이르고 남으로 바다를 건너 왜에 이른다고 했다. 서로 바다를 건너 월주에 이른다고 돼 있죠. 그러니까 황해를 건너 그 중국 땅에 이르렀다 그런 얘기인데, 그 다른 책들을 보면 이제 그 백제의 근거지 자체가 그 산동반도 부근 그 중국 본토였다라는 얘기가 있는 거고, 여기 그 신채호 선생님의 책에서는 그러니까 한반도의 백제가 근본이고 그것이 확장돼서 근구수왕과 동성왕 두 시대 때는 중국으로 많이 영토가 확장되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근거지가 어디에 있었다고 하든 간에 이 조선상고사를 보면 신채호 선생님이 봤을 때 하여간 백제 땅이 중국 본토 대륙에 있었던 적이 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또 문헌 비고라는 책을 보면 월왕 구천의 고도를 둘러싼 수천리가 다 백제 땅이었다. 그 5월 동주할 때 그 월, 오나라 월나라 그 지역이 대충 보면 이 양자강 지역, 중국에서 남쪽 지역인데 그곳에 수도를 둘러싼 수천리가 백제 땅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양자강 부분이 백제 땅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또 고구려 국경인 요수 서쪽, 지금의 봉천 서쪽이 백제 소유였으니 만주 월류고에 금주, 의주, 애운 등지가 백제라고 한 것이 이를 가리킨 것이다. 왜는 일본 전국이 백제 속국이 되었던 것이 틀림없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책보고의 그 정보를 보면 왜가 일본이 아닌 걸로 되어 있습니다. 왜는 중국의 동남쪽에 있는 어떤 나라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신채호 선생님은 왜를 일본으로 보고 일본도 백제의 식민지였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 이유를 보면 동성왕이 이런 전공을 이루었으나 홍수 가뭄 때를 돌아보지 않고 사치를 부렸기 때문에 기원 501년 사비부여 마포촌에서 있다가 왕을 원망하던 사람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 동성왕에 관련된 기록을 보면서 동성왕 때 그 위나라의 침입을 받았고 그걸 격퇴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그 역사 기록을 볼 때 그 동성왕의 백제가 대륙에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서론 부분에 나오는 문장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사를 서술함에 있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우리의 생장 발달 상태를 첫째 요건으로 하고 그리하여 첫 문명이 어디서 비롯되었는가, 강역은 어떻게 늘어났는가, 시대별 사상은 어떻게 바뀌었는가, 민족의식이 어떠했는가. 그 다음에 보면 여진, 선비, 몽골, 흉노 등이 본래 우리 동족으로 어느 때에 분리되었으며 분리된 뒤 그 영향이 어떠했는가. 이런 북방민족들, 유목민들을 좀 분리시켜서 오랑캐로 여기고 다른 존재로 여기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원나라 때 그 몽고도 본래 우리 형제 국가였다는 거죠.
그리고 그 금나라, 후금, 청나라죠. 여진족이 그러했고 또 선비족, 흉노족이 또 우리 본래 우리 동족이었다. 이런 서술이 있는데 어떻게 갈라졌느냐 그걸 살핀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상대자인 주위 각 민족과의 관계를 서술의 둘째 요건으로 하고, 그래서 우리와 분리된 흉노, 선비, 몽골과 우리 문화의 포대기 속에서 자라온 일본이 본디 과거에는 우리와 하나였으나 지금은 분리되어 있는 사실과 우리가 인도에서는 한손 거쳐서 중국에서는 곧바로 문화를 수입했는데 수입 분량이 많아지면서 민족 활기가 시들고 강역 범위가 줄어든 까닭. 이렇게 서술하고 있죠. 흉노, 선비, 몽골 그리고 일본도 본디 한 뿌리였다. 그런데 이제 분리되어서 서로 대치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분석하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옛날 발해 대조영은 5,000리 땅을 가지고 300년 동안 나라를 누렸으며 무공이 혁혁하고 문물도 창성하여 해동성국의 일컬음을 받았다. 그런데 나라가 멸망함에 이른바 발해사라는 것이 보이지 않는 건 왜인가? 내가 동쪽으로 융천에 이르러 고적을 찾아보려 하였으나 단지 풀이 솟으라고 강물이 오열하는 것만 보았을 뿐 고왕, 무왕, 문왕, 선왕의 공훈과 위협은 회오리바람에 사라지고 없는 곳이 되었다. 문왕과 선왕 때 발해 문인과 학사들이 당나라에 들어가 급제한 자가 많았는데 어찌하여 문헌이 남지 않았는가? 또 왕자와 왕족 및 유민들이 요나라 종이 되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쓰던 그릇들을 가슴에 안고 고려에 들어온 자가 10,000명이나 된다 하는데 어찌 그 계차지전을 짊어지고 온 자가 없단 말인가. 또한 그 민족은 마한과 동족이었고 땅은 고구려 옛 강토이며 고려 인사들이 당연히 한 집안으로 보았는데 어찌하여 물어 조사해서 서술하지 않는단 말인가.
인류가 지구상에 살면서 야만과 생번의 고루를 벗어나 국가제도를 만들고 격식을 갖출 수 있는 것은 역사 없이는 안 된다. 역사가 보존된다는 것은 나라의 혼이 보존되는 것이다. 아시아의 최고 나라들을 들어본다면 중국의 혼은 문학에 의탁한 것이고 돌궐의 혼은 종교에 의탁한 것이었다. 중국은 흉노, 선비, 저강, 금원, 몽고의 겁탈을 받았으나 문학의 연원이 끊어지지 않은 까닭으로 다른 나라에 동화되지 않았고 다른 민족을 동화할 수 있었다. 돌궐은 국세가 약화되고 토지는 줄어들어 열강의 제압을 받은 지 오래되었지만 1억만 교도의 힘은 오히려 강해져 다시 떨칠 수 있을 만했다. 이것은 모두 혼이 강한 나라들이다. 선비거란 몽고와 같은 나라들은 바야흐로 번성할 때는 큰 땅을 정복하여 위엄을 떨칠 수 있었지만 무력이 쇠해지자 국명도 다하게 되었다. 이는 백이 강한 나라들이다. 대개 국교, 국학, 국어, 국문, 국사 등은 혼에 속하고 전곡, 졸승, 성지, 서남, 기계 등은 백에 속한다. 국교와 국사가 망하지 않으면 그 나라도 망하지 않는다. 한국의 백은 죽었으나 이른바 혼은 남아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나는 단군 개국기원 4190년 1857년 황해도 바닷가에서 태어났다. 고고의 소리를 들으며 땅에 떨어지던 날에 이미 국민의 책임을 짊어지게 되었는데 늙어 백발이 성성한 지금에 이르기까지 그 직분을 폐하여 조상들로 하여금 제사를 받지 못하게 하였다. 이런 큰 죄를 짊어지고 어느 곳으로 돌아갈 수 있으리요. 하루는 애양에 우리 동포를 방문하고 머물게 되었는데 그 다음날 주인이 나에게 일러 꿈에 한 사람이 나타나 그대가 여기에 있는가라고 물으면서 그 사람이 저술한 것이 있는가? 그는 동방 문헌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하더라고 말하였다. 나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 조상이 소자에게 명하는 것이 있구나라고 말하였다. 그러나 본조는 문을 숭상하여 500년 동안 다스렸으므로 사림을 배양하여 은덕이 돈독할 것이니 문헌 저술은 마땅히 할 만한 사람이 있을 것이다. 나는 그런 재목이 못되니 어찌 감히 대신할 수 있겠는가. 이에 주저하다가 여러 해를 넘겼다. 그런데도 저술하는 자가 있다는 소식을 듣지 못했다. 세월은 흐르는 물과 같아 나로 하여금 조금 더 미룰 수 없게 하였고 또 내가 이 직무를 집어치운다면 4000년 문명을 가진 나라가 또한 장차 발해국이 망하자 역사도 망하는 것과 같아지지 않겠는가. 비록 세상 사람들이 만용으로 썼다고 하더라도 어찌 내가 사양하겠는가. 그러나 4000년 전체 역사는 나처럼 고루한 사람이 맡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짧은 시일에 완성할 수 있는 게 아니므로 이 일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겠다. 내가 세상에 태어난 뒤로 목격한 최근 역사는 노력해 볼 만한 것이다. 이에 갑자년 1864년부터 신해년 1911년까지의 기간을 3편 114장으로 지어 통사라 이름하니 감히 정사를 자처하려는 것은 아니다. 우리 동포들이 국혼이 담겨있는 것임을 인정하여 내던지지 않길 바랄 뿐이다.